아, 선생님이 원하는 직업과 이유를 써서 내라고 했는데. 뭐야? 여기 어디지? 놔주세요. 좀 놔주세요. 수업을 듣고 7가지의 황금별 획득하라고요? 다 획득하면 선물과 함께 꿈에서 깨어나게 해준다고? 여긴 대한민국 유일의 의료과학고등학교, 영락의료과학고등학교? 학교명이 멋진데? 아, 공기가 너무 맑아서 똑똑해진 느낌이 완전 짱이다. 혹시 영락의료과학고등학교의 좋은 점 말씀해 줄 수 있을까요?
학교 수업만 잘 들어도 교육과정 내 취업에 용이한 자격증 취득이 가능해요.
아, 그리고 현장과 비슷한 실습실과 실무 중심 수업이에요.
공무원, 부사관, 스포츠 지도사 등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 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긴 뭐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의료기술 실습 수업으로서 다양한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거 레고 아닌가요?
레고 맞습니다.
레고
어렸을 때 가지고 놀았던 레고인데 이거는 그보다 훨씬 더 수준이 높은 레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
여기 이 장비를 통해서 코딩을 하고 실제로 다양한 동작을 시켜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가장 신기했던 수업이 뭐가 있었나요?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하여 그 전압의 파형을 측정하는 게 가장 신기했습니다.
그럼 여기 이 학과의 핵심 단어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첨단 의료기기 전문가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오케이.
네.
아, 이게 황금별이구나. 다음 장소로 고고 해볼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알렉스님, 얼굴 성형 견적 뽑고 있어요.
네.
제가 꿈이 병원 코디네이터거든요. 여기도 하시고 여기도 하시고. 아유, 안 돼요. 지금 다 하셔야 돼요.
네? 아, 이렇게 완벽한 얼굴인데 무슨 소리예요?
아유, 다 하셔야 돼요. 감수하시겠습니까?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알렉스님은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병원 코디네이터 관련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병원을 방문하시는 고객분들을 응대하는 것을 배우고 있는데요.
검사 중에는 말하거나 움직이지 마세요.
아, 움직이면 안 돼요?
말하셔도 안 돼요.
여기 수업의 핵심 단어는 의료 서비스겠죠?
네, 맞습니다.
싹. 어? 여기는 3D 콘텐츠 디자인학과? 와, 누나 되게 잘 그리시네요.
정말?
네.
너도 한번 그려볼래?
짜잔. 아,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이게 뭐예요?
이거 환자용 물병이야.
누가 만든 거예요?
환자를 위해 내가 디자인했어.
선생님, 이건 무슨 작업이에요?
아, 요거는 제품에 대한 데이터를 추출하기 위해서 3D 스캐닝하는 작업입니다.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추출하면 요 컴퓨터에 그 모델 형상이 나오고 있어요.
그럼 여기의 핵심 단어는 디자이너의 꿈을 이룬다 인가요?
맞아. 선생님이 알렉스한테 아까 주기로 했던 선물, 이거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별!
아, 감사합니다. 세 번째 별 획득! 인체 모양 인형이 많이 있네요. 어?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하죠?
알렉스, 네가 한번 해볼래? 3분만 해봐도 굉장히 힘들걸?
에이, 3분 정도야 금방이죠.
30번을 흉부 압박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 맥박이 안 잡힙니다. 어? 아, 인형이네요. 이게 말로만 듣던 혈압 측정기네요. 한번 측정 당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100 이상 나왔는데 저 고혈압이에요?
아니고 80에서 120이 정상 범위입니다.
아, 그럼 저 정상이에요?
네, 정상 맞아요.
저 정상이랍니다, 여러분. 아싸.
수업을 들었을 때 가장 좋았던 점이 있나요?
예, 수업에서 배운 심폐소생술을 응급상황 발생 시 직접 사용할 경우 생존율을 90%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나가서 일을 하는 저희로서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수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 수업의 핵심 단어는 돌봄이군요. 칠판에 써있네요.
맞습니다.
아싸. 선생님, 이건 뭔가요?
자, 우리들이 원소 번호에 따라서 주기율표로 나열한 것이라고 설명해 드렸었잖아요.
한번 그럼 제가 이거 맞춰봐도 될까요?
그럼요. 한번 맞춰보실래요?
짠! 그다음 전 역시 핑크색보다 초록색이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1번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구성되어 있다.
네! 그럼 이번 수업 시간에 저희 핵심 단어는 원소 주기성 알기 맞나요?
네, 맞아요. 알렉스 너무 고생했어요.
오케이.
잘했어요. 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 별도 획득! 와, 학교 진짜 크네요.
그렇지. 오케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너 잘됐다. 너 들어가라.
잠깐만요, 쌤. 아, 쌤, 잠깐만요.
어?
저 여기 학교 아니에요.
그냥 들어가.
예? 아니. 오케이. 슛! 골! 선생님 그럼 이건 무슨 수업인가요?
이거 스포츠 지도사 수업이야.
아, 저 그 다른 수업도 있다고 들었는데 진짜인가요?
그러면 당구 수업을 한번 가볼까?
당구 수업이요? 우와! 그럼 이번 시간의 제 핵심 단어는 생활체육의 보편화 맞나요?
그렇지. 미션을 클리어하면 내가 너에게 황금별을 줄 거야.
네. 아, 선생님 갖고 계셨군요.
그렇지.
맞췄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황금별 획득!
좀 더 힘내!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는 방과후 부사관 운동반이야.
부사관이요?
부사관은 뭐냐면 군에서 일반 사병이랑 장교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하는 군 간부를 부사관이라고 얘기해.
아, 그럼 부사관이 되기 위해서 이런 특별한 것들이 필요한가요?
그럼 이런 기초 체력이 좋아야 부사관을 지원할 수 있지. 팔굽혀펴기를 15초 동안 15개를 한번 해보는 거야.
네. 네.
할 수 있겠니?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그럼 이번 수업 시간의 핵심 단어는 강인한 정신력과 체력 맞나요?
맞았어.
Yes! 드디어 마지막 별까지 얻었습니다. 다양한 장학금 혜택으로 학업에만 열중하면 돼. 깨끗한 시설과 인프라로 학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즐길 수 있어. 헐! K-팝 동아리와 힙합 동아리도? 취업이 짱이란데 이런 곳에 취업하네요. 삼성전자, 삼성 S1, 한화건설, 대우건설, 아모레퍼시픽, 서울대병원, 보라매병원, 우리은행, 육해공 부사관, 그리고 해외 독일 MG 베를린까지. 어휴, 숨차. 예, 선물 받으러 가야지. 꿈이었네. 하지만 내가 뭘 해야 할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영락의료과학고등학교 진학! 행복한 학교! 가고 싶은 학교! 여기 오길 잘했다! 영락의료과학고등학교!